유난히 추운 23년 겨울. 차에 두었던 생수가 얼어있을 정도로 추운 날씨. 내일은 더 춥다는데 캠핑을 갑니다. 영하 5도의 날씨, 점점 창고가 되어가는 주차장에서 캠핑짐을 챙깁니다. 늘 실려있는 기본 장비 외 에어매트와 펌프만 추가되어 있는 상태. 점점 늘어가는 캠핑짐에 이제는 정리를 해도 감당이 안되는 창고입니다. 어제 동환이한테 커크햄과 카펫을 빌려주었는데 티도 안 나네요. 적재함이 데크를 탈거한 상태라 화목난로에 팬히터, 이너텐트까지 챙기려니 걱정이 되네요. 챙길 물건을 생각하고 찾는 게 늘 일입니다. 이제 루멘TV와 옷가방 등을 포함한 집에서 가지고 와야 할 짐만 남았습니다. 테트리스를 차곡차곡 하니 공간이 충분할 듯 합니다. 픽업트럭의 적재함만으로는 사실 많은 짐을 싣기 어렵습니다. 단순 짐을 많이 싣기 위해서는 하드탑이 낫지만 하드탑은 하중이 약해 데크를 올리기 힘들고 픽업트럭 고유의 디자인미가 떨어져 rack을 선택했지만 짐이 노출되고 슬라이딩 커버의 빗물받이가 너무 커서 공간이 줄어들다 보니 하드탑이 계속 아른거리긴 합니다. 지금 다시 선택하라면 그냥 하드탑을 올릴 듯 하네요. 슬라이딩 커버의 적재함 rack의 조합이 하드탑보다 비싸기도 하고요. 혹시나 짐이 떨어질까 신경도 쓰이고 도난 우려와 무엇보다 갑자기 비가 내리면 멘붕이기에 일기예보에 더욱 예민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다행히 이번 주는 맑음이네요. 이제 집안에 있는 짐만 가지고 내려오면 바로 출발 준비가 되었지만 CCTV가 있다 해도 짐이 너무 노출되어 있어 불안한 마음에 커버를 씌웠다가 아침에 다시 커버를 벗겼습니다. 다음 주엔 그냥 커버를 고정해두는 게 나을 듯 합니다. 이제 출발 준비가 끝났네요. 누가 보면 이사가는 줄 알겠습니다. 2시간 30분을 달려 도착한 안동. 이곳은 아직 정식 캠핑장이 아니다 보니 편의시설도 조경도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노지 같은 느낌이네요. 대신 장작이 제공되고 입대실 시간도 자유롭고 애견 동반도 가능하기에 오늘은 라쿤이도 데려왔습니다. 가장 질색하는 공사장 같은 흙바닥에 땅이 돌처럼 얼어있어 팩을 다 박지도 못했지만 오랜만에 지인들과 함께하는 전세 캠핑이라 마음이 편안합니다.
영하 15도가 예보되어 있어 팬히터에 화목난로까지 가져오고 티피용 이너 텐트까지 챙겨왔습니다. 12각 티피의 절반이나 차지하는 부피임에도 260 에어박스가 너무 꽉 끼네요. 요즘 등유값도 펠릿도 비싼데 장작이 제공되니 너무 좋습니다. 도끼도 비치되어 있어 장작을 패고 있으니 사장님이 톱까지 가져와 잘라주셨습니다. 아기새처럼 잘라놓은 장작을 싣고 갑니다. 다음날 철수하기 전까지 태웠지만 결국 다 태우지도 못했습니다.
가도 되지?
응? 민산아 봐줘 뭐라고?
난 가도 되지, 이쪽.
응, 봐도 돼. 다시 봐도 든든하네요. 다만 잘 건조된 장작이 아닌 수분기가 가득한 생목이라 펠릿을 넣고 불을 피웁니다. 바로 해먹을 수 있게 편백 찜기에 만두와 찐빵을 넣어왔습니다. 기온이 너무 낮아 이소가스를 뒤집어 액출 모드로 해주니 화력이 살아나네요. 화목난로 덕분에 온기가 가득합니다. 만두가 완성되었네요.
맛있어요?
냉.
실비아 누님이 사오신 안동 찜닭이 너무 맛있어서 배부르게 많이 먹고
어떤 맛이야?
이것도 맛있다.
맛있어?
기온은 낮지만 바람이 불지 않아 바깥놀이를 하기에도 무리가 없습니다. 역시 티피텐트의 꽃은 연통이네요. 쉬는 시간도 잠시. 샤모스님이 14각 세팅을 도와줍니다.
근데 너무 너무 박으면 내일 못 빼요. 그러니까 못 빼. 이 정도 박으면 된다. 나도 이 정도, 난 이거보다 좀 덜 박았다.
꽁꽁 얼은 땅에는 20cm 이하 핑거팩을 박아야 하는데 모두들 긴 팩밖에 없네요. 14각 티피라 팩을 14개 박아야 하는데 팩이 몇 개나 휘고 부서졌습니다. 14각 세팅을 도와주고 나니 마지막으로 귀한 사나미님이 도착하셨습니다.
산지 1년 만에 첫 피칭해보는 12각 티피인데 역시나 짧은 팩은 없고 빠른 설치와 해체가 장점인 티피인데 오늘 이후로 티피를 싫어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장바지에 용품들을 가지고 오지 않은 것이 많아 결국 잠은 방에서 주무셨습니다. 폴대를 세울 때 입구를 들어주면 진입하기가 편하고 폴대를 끼운 뒤 꽃갈을 잘 펼쳐주어야 합니다. 팩을 4개만 박고 자립시킨 뒤 나머지를 고정하는 방법을 알려주었는데 지금 생각하니 팩을 하나라도 더 박아주는 게 오히려 빨랐겠다 싶네요. 제 것과 똑같은 귀한 사나미님의 반판 티피텐트 첫 피칭입니다. 공사 중이라 잘 정돈된 캠핑장 같은 느낌은 없지만 조용한 공간에 우리들 뿐이라 좋습니다. 윤강이의 드론도 이제서야 날려보고 펠릿보다는 확실히 장작의 열량이 높네요. 빨갛게 달아오르는 연통을 오랜만에 보는 듯 합니다. 펠릿을 태울 때 저리 되진 않았거든요. 실비아 누님의 십각. 황량했던 낮 풍경과 사뭇 다르네요. 역시 캠핑은 밤이 예쁩니다. 반면 블랙 티피는 아쉽네요. 기온은 낮지만 바람이 거의 불지 않아 다행이었습니다. 장작이 튀어나오네요. 저 상태로도 연기가 그리 심하게 밖으로 나오진 않지만 문득 펠릿통을 씌우면 되겠다 싶어 처음 시도해봅니다. 유격이 거의 없이 완벽하네요. 팬히터도 함께 가동하니 영하 10도의 날씨가 무색할 만큼 텐트 안은 따뜻합니다. 별이 참 많았던 밤, 집안 거실에 모이기로 했습니다.
엄마 없어? 이러고 아직 일한다.
귀한 사남매님네의 아이들. 첫째부터 막내까지 희한하게 순서대로 앉아있는 게 너무 귀엽네요. 화목난로를 피워놓고 와서 걱정이 되어 먼저 돌아왔습니다. 펠릿통을 사용하니 마치 펠릿처럼 사용할 수 있어 신세계네요. 다만 full ground sheet가 아니다 보니 바닥에 냉기 때문에 새벽에 화목난로가 꺼지고 나니 팬히터만으로는 싸늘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너 텐트 안에 2인용 에어매트와 작은 히터를 두고 나머지 공간은 지금처럼 사용하며 2인에겐 최적의 세팅이 될 듯합니다. 2차를 하고 있는 14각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260 에어매트를 넣고도 남아도는 침실과 6명이 앉아도 남아도는 전실의 크기. 엄청난 무게와 부피의 압박 때문에 장박에서나 사용하기 적합하지만 광활해서 정말 쾌적하네요. 벌써 새벽 1시네요. 그 사이 잠든 아이들, 이불을 덮지 않아도 따뜻한 실내입니다. 윤강이는 더워서 저기 가있네요. 소등하고 잘 준비를 합니다. 아침까지 쓸 수 있는 장작이지만 그러려면 저는 1시간마다 일어나야 합니다. 잠들기가 아쉬워 차 한잔을 마시고 가습 효과가 엄청 좋네요. 못 쓰는 대형 주전자를 하나 구해야겠습니다. 조명을 켜고 팬히터 등유를 가득 채웁니다. 등유 넣는다고 문을 열고 나갔더니 그 사이에 실내 온도가 확 떨어졌네요. 하지만 화목난로와 팬히터의 조합은 실내 온도를 금세 올려줍니다. 온도가 낮게 나오는 이유는 바닥의 냉기 때문이지 침실의 온도는 전기장판 덕분에 이불을 덮지 않아도 따뜻할 정도입니다. 장작을 펑펑 써보고 싶었는데 오늘 그 소원을 이뤘네요. 새벽 6시 따뜻했던 공기가 싸늘하게 느껴져 일어나 보니 장작이 다 탔네요. 다시 불을 피웠습니다. 더 자고 싶지만 동트기 전에 하늘이 예쁘고 고요한 이 순간이 참 좋습니다.
환한 아침이 되었지만 랜턴을 켜고 있어야 할 정도로 어두운 텐트 안 꿀잠 자기 좋은 이유입니다. 살아난 화목난로 때문에 가족들이 너무 더워해서 문을 열기까지 했습니다. 몸부림이 심한 아이들이지만 다행히 제가 누울 곳이 있네요. 잠시 두었던 커피가 금세 얼고 팩이 휘어지고 부서지기까지 했을 만큼 추운 한겨울이지만 따뜻한 텐트 안에서 몸을 녹이는 일은 불쾌지수가 높은 여름보다는 훨씬 낭만적입니다. 꿀맛 같은 단잠을 자고 일어난 아침. 어제처럼 오늘도 바람이 거의 불지 않아 더욱 포근하게 느껴지는 가운데 따뜻한 오뎅탕이 데워지고 있네요. 실비아 누님의 식가게 놀러갑니다. 마음에 들었던 베개부터 역시 이 집은 소품 맛집이네요. 만날 때마다 새로운 용품들이 있어 구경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신상 펠릿난로가 멋지네요. 카메라 가져오니 부끄러운가 봅니다. 역시 신상이 좋긴 좋네요. 아기새들을 위해 분주한 누나와 형님.
애들 잘 바꾸지. 위에다 하면 좋은데 위가 없죠.
수제 붕어빵입니다.
꼬리에 다 안 해.
샤무스님의 식사각도 아침부터 분주하네요. 놀이방이 된 침실과 아침 식사 준비 중인 전실. 아침 메뉴는 전복죽이네요. 푹 익은 어묵도 하나 주워 먹고 새벽에 또 가출했던 라쿤이 다른 강아지와 이렇게 사이좋은 모습은 처음 봅니다. 보기 좋네요. 단체 캠핑의 묘미인 아침 먹으러 갑니다. 실비아 누님의 스튜와 전복 미역국으로 맛있게 잘 먹고 끓는 물을 부어도 팩이 빠지지 않아 체력이 고갈되어 포기한 뒤에야 발견한 빠루. 먼저 고생한 형님 덕에 저는 쉽게 팩을 뺐습니다. 역시 사람은 도구를 써야 합니다. 아이들도 알아서 잘 놀고 있네요.
철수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아 실컷 여유를 부리다 3시간 넘어 철수를 했습니다. 일행들이 부산, 울산, 경주, 대구에 각각 사는데 안동까지 전부 똑같은 2시간 30분이 걸려서 왔네요. 모여서 얘기하다 보니 서로 1시간 거리도 많은데 왜 굳이 안동까지 왔는지 그 이유에 대해 반문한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는 게 어이없고 웃기다며 얘기했었는데 가만 생각하니 그저 좋은 사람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고 싶다는 그 목적 하나만 생각했기 때문인 듯 합니다. 축복받은 날씨 속에서 마음 따뜻하게 행복한 시간을 보냈지만 다음엔 서로 가까운 장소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